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금일 읽어드릴 종목은 두산인프라코어입니다. 두산인프라코어. 이제 추세대, 추세대 요게 하단쯤에서 지금 반등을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반등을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 이거는 이번에 여기를 넘어야 됩니다. 여기를 이탈된 전저점, 이탈된 전저점을 돌파 안착을 못한다면 이건 또 밑으로 빠지게 돼 있거든요. 또 밑으로 빠지게 돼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겠고요. 삼십 분봉 차트로 넘어가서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십 분봉 차트 보시면 이제 이런 하락 추세선이 나오고요. 하락 추세선 요, 요거 하나는 이제 돌파했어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러면 이 돌파했다가 요게 이제 안착 여부 봐야 되겠죠. 안착 여부 여기서 만약에 이백사십일 선 요거 지지하고 반등을 준다면, 반등을 준다면 지금 추세대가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 추세대를 일단 약간 무시하고 요런 식으로 이제 N자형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탈된 전저점까지 반등을 할 수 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밀린다면 이 하락 추세선, 하락 추세선 안착 여부를 봐야 되겠죠. 안착 여부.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육천칠백 원 돌파 안착하면 됩니다. 육천칠백 원 돌파 안착. 그러니까 만약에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육천칠백 원 돌파 안착 여부 보고 매수 관점으로 들어가시거나, 근데 여기 이탈된 전저점이 있어서 여기서는 한번 밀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아싸리 그냥 육천구백 원 돌파 안착 여부를 보고 확인하시고 들어가신 게 더 나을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다시 되밀리기 때문에, 그때 이제 되밀리게 되면 이제 이런 N자형 패턴을 주거든요. 이런 N자형 패턴. 아니면 최소한 이 박스 구간에 대한, 박스 구간에 대한 등가 원칙에 의해서 요, 요렇게 빠진다던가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이백사십일 선 지키고 방향을 일단 돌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이탈된 전저점을 돌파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포지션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가격을 높게 주고 사시더라도 육천구백 원 돌파 안착 여부 하-, 확인하시고 사시던가, 아니면 이 N자형 목표치, 이 N자형 목표치나 아니면 요 박스 구간에 대한 등가 원칙으로 인해서 요렇게 빠졌을 때 이쯤에서 들어가셔도 됩니다. 계산하셔갖고. 두산 인프라코어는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여기서 전저점만 이탈 안 한다면 이제 제가 저번에 봤던 오천구백이십 원 그거까지는 안 오겠죠. 지금 이제 방향을 돌릴 수 있는 구간이 한번 왔기 때문에 여기서 방향을 살짝 만약에 돌려준다면, 돌려주고 이 이탈된 전저점만 돌파해 준다면 이제 방향을 돌렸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급등으로 간다는 게 아니라요. 그러니까 이 하락 추세, 하락 추세를 약간 돌렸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